우리는 지난주에 호세아서 4장 6절, 호세아서 6장 1절, 호세아서 11장 말씀을 통해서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한다는 말씀을 해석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사랑줄로 싸매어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계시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그게 지난주 설교 제목의 첫 번째인 사랑줄이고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줄에 반응하여 우리는 믿음줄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야 된다. 출발 지점에 믿음이 있고 믿음 위에 덕이 있고 덕 위에 지식이 있고 덕 위에 경건이 있고 경건 위에 마지막 사랑에 이르기까지, 믿음으로부터 사랑에 이르기까지 믿음줄을 가지고 가야 된다. 그래서 지난주 말씀이 사랑줄과 믿음줄인데 오늘 말씀 제목은 지난주 말씀의 그 이후의 속편이 되겠습니다. 사랑줄 그 이후 땡땡, 그 다음에 약속, 그리고 회개의 결단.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줄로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는 믿음줄로 나아가야 한다는 걸 배웠습니다. 그러나 믿음 생활이라는 것은 잘 알아듣고 잘 깨닫고 잘 배웠다고 해서 그것이 내 능력이 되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생애 어느 정점의 말씀을 듣고 마음의 결단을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사실을 깨닫고 믿음으로 살고 싶다라는 결심을 하는 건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 결심이 우리의 신앙생활을 완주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지난주 선포됐던 사랑줄과 믿음줄의 연속선상에서 사랑줄과 믿음줄이 이어져 나가는 노정 속에서 사랑줄의 그 다음 이후의 열매는 어떤 모습이어야 되고 믿음줄의 그 다음 이후의 열매는 어떤 모습인지를 묵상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깨달아져서 우리가 은혜를 받고 하나님 말씀으로 선 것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그 말씀과 은혜를 유지하여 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믿음을 지키고 영광스럽게 주의 백성으로 살다가 하나님의 품에 감격스럽게 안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생각하실 것, 사랑줄의 완성은 성령 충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37절 말씀을 읽으셨는데, 사도행전 2장은 교회를 해석하고 신자를 해석하는데 매우 중요한 장입니다. 사도행전 2장은 총 4개의 덩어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몇 개라고요? 4개의 덩어리로 구성이 되어 있고, 4개의 덩어리 중에 맨 마지막 단계의 덩어리는 43절에서 47절까지 덩어리입니다. 그곳에는 하나님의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지, 그 교회 성도들이 어떤 모습이었는지, 그래서 교회 얘기니까 43절 이하를 뺍시다. 그러면 이제 몇 덩어리가 돼요? 하나 빠졌으니까 산수 좀 합시다. 맨 마지막 덩어리 빼자 말이에요. 교회에 가는 기술이니까 빼고, 그 설교 여러분 들으셨으니까 빼고, 그럼 몇 개 남았습니까? 3개예요. 3개 중에 마지막 덩어리가 37절부터 시작되는 덩어리입니다. 이른바 오늘 사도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3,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발칵 뒤집어진 사건, 그게 바로 37절 이후에 나타나는 사건이고 오늘 부목사님이 여러분과 함께 읽으셨어요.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37절 말씀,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이 찔려라고 시작을 합니다. 자, 그들이 이 말을 듣고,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궁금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얼마나 강력했기에, 얼마나 그 말이 능력이 있었기에 이 모든 사람이 찔렸을까? 더군다나 이 설교를 한 사람은 베드로입니다. 그래서 더 궁금한 거예요. 사도 베드로가 대중들에게 주의 복음을 담대하게 증거한 적이 있습니까? 이 이전에 없어요. 사도 베드로가 혹은 담대하게 증거했는데 사람들이 팔딱팔딱 뛰고 뒤집어지고 변화된 적이 있습니까? 그것도 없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 사도행전 2장 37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묻고 애잔하게 몸부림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어마어마한 변화를 일으킨 사람이 무려 몇 명이냐면 3,000명입니다. 근데 이게 매우 기이한 일은 뭐냐면 이 이전에는 이런 일이 나타난 적이 없어요. 이 이전에는 베드로가 또 이렇게 사역을 한 적도 없고, 베드로가 사역을 했다 손 치더라도 하다못해 3명도 안 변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무슨 일이 벌어졌고 무슨 설교를 했길래 이 수많은 사람이 발칵 뒤집어지느냐 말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마음에 찔려 몸부림을 치고 베드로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구원의 길을 보여달라고. 당신 말이 맞다고, 당신 말이 우리에게 도전을 줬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이야기를 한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쯤에 우리는 여기서 말하는 이 말은 무슨 말일까? 여기서 말하는 이 말이 지칭하는 게 무슨 말일까? 무지하게 궁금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그 말을 알기 위하여 이전의 말씀인 두 번째 덩어리로 가게 됩니다. 두 번째 덩어리는 2장 14절에서 36절 구간에 있는 이른바 오순절의 베드로의 설교입니다. 이 오순절 베드로의 설교를 통하여 37절 이하에 있는 3,000명이 꼬꾸라진 거예요. 3,000명이 뒤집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2장 14절부터 36절 구간에 있는 두 번째 덩어리에 있는 베드로의 오순절 설교를 우리는 너무너무 궁금해해야 됩니다. 어떤 문장을 썼고 어떤 단어를 썼고 어떤 논리를 펼쳤기에 3,000명이 꼬꾸라졌을까? 잠깐만 읽어드리면 이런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2장 17절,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구약 성경은 이 맨 마지막에 나와 있는 늙은이라는 표현이 너무 민망해서 노인이라고 하는 격조 높은 말로 써놨었는데, 한글 개역개정판 성경은 다시 이 본문을 늙은이라고 하는 좀 더 정확한 표현으로 바꿔놨습니다. 늙은이란 말은 연세 많이 잡수신 분을 폄훼하는 말이에요. 당신에겐 소망이 없다, 끝났다, 다소 부정적인 표현입니다. 원어를 연구해보면 이 표현을 의도적으로 기록을 해놨어요. 무슨 말일까? 교회에서 연세 드신 사람들을 무시하고 함부로 여긴다 이 말이 아니고, 요엘서를 인용한 사도행전 2장 17절 말씀에 너희 늙은이가 꿈을 꾼다는 얘기는 늙은이라는 그 연세 드신 사람의 정체성의 연약한 부분을 터치하면서 그걸 극복할 수 있는 꿈을 강조하기 위하여 쓰신 용례예요. 너희가 늙은이여서 죽을 날을 앞두고 있고 소망도 없고 그저 역사의 뒤안길에 쓸쓸히 사라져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 늙은이마저도 꿈을 꾸게 될 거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너희 젊은이들의 환상을 보게 될 것이고 너희 자녀들은 예언을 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인생이 무겁고 아픈 이유는 우리 마음대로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연세가 좀 드시고 나서 깨닫는 건 이런 거예요. 차라리 피가 나고 아파도 2주간 아프고 나서 좋아질 거면 차라리 그게 나아요. 우리 어른들은 그거 견딜 수 있어요. 훈련이 잘 돼 있으니까. 그런데 우리 어른들의 삶을 깊은 절망으로 빠져들게 하는 건 잘 안 바뀌는 겁니다. 작년이 올해 같고 또 내년도 올해 같은 거예요. 제일 안 바뀌는 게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경제적 환경이고요. 그 철옹성처럼 안 바뀌는 절망감은요, 불에 딘 것처럼 큰 강도로 다가오진 않지만 우리에게 깊은 절망을 줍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랬고 앞으로도 안 바뀔 것 같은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선포합니다. 그런데 왜 기도하지 않으십니까? 그게 말로 되겠습니까? 협박으로 되겠습니까? 내용증명으로 되겠습니까? 다른 사람이 와서 도와준다고 되겠습니까? 지난 해도 안 바뀌고 올해도 안 바뀌고 내년도 안 바뀐다는 얘기는 이게 사람의 말로 바뀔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것 때문에 피해를 보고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그것 때문에 내 개인적인 삶이나 내 가정의 삶에 소망이 없어서 그것이 내 인생에 여전히 무거움이라는 걸 알아요. 내 스스로 안에 장착돼 있지만 그래서 나도 부담이 되지만 남도 싫어해요. 그러면 버려야죠. 그러면 바꿔야죠. 그러면 새로워져야 되죠. 아멘 하시옵소서. 그런데 왜 기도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노력으로 안 된다는 걸 아시잖아요. 내가 가진 방법을 다 써봐도 안 된다는 걸 아시잖아요. 그러면 신앙을 가진 사람은 반드시 기도해야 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 어린 자녀들이 예언을 하고 너희 젊은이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게 될 것이다. 안 달라진다고 생각하지 말고 스스로 절망이라고 판단하지 말고 여전히 일하시고 여전히 새롭게 하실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고 믿음으로 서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2장 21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2장 14절에서 36절 구간에 기록되어진 오순절의 베드로의 설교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베드로는 컨셉이 겁쟁이 베드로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베드로는 컨셉이 물에 들어갔다가 끝까지 신의를 못 지키고 물에 빠진 믿음 없는 불신자 베드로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베드로는 당신의 스승님을 한낱 비자에게 세 번이나 부인한 비겁자 베드로입니다. 이를 벌려놓고 수습을 한 적이 없고 항상 제자들에게 무시를 당했던 힘없고 성숙도에 있어서 매우 낮은 단계의 성숙도를 보여주는 안타까운 사도였습니다. 그런 베드로가 어떻게 강력하게 이런 설교를 할 수 있었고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께 멋지게 쓰임을 받을 수 있었을까? 베드로에게 과연 무슨 일이 벌어졌길래, 베드로에게 어떤 신체 변화가 있길래 베드로가 이런 설교를 할 수 있었을까? 한 번 더 궁금해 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다시 앞으로 내려가죠. 첫 번째 덩어리를 만나게 됩니다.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본문입니다. 이른바 그 유명한 오순절 성령 충만의 사건입니다. 할렐루야. 이 성령 충만의 사건을 통하여 우리는 약속이라는 단어를 떠올리게 됩니다. 최초의 성령 충만 사건은 예수님의 약속과 그 약속에 순종한 제자들의 작품이었습니다. 사도행전 2장 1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여 있더니 홀연히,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홀연히라는 단어는 이런 뜻이죠. 느닷없이, 뜬금없이, 갑자기, 알 수 없이, 예상치 못한 순간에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이 자리에 모인 사람들이 같이 모인 사람들에게 어떤 일이 어떤 방식으로 일어날지를 전혀 예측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는다는데 누울 자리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고 그냥 다리를 뻗은 거예요. 어떻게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한 번도 만난 적이 없고 한 번도 예측이 불가능한 그 자리에 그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본문의 말씀은 그들이 갑자기 와서 있는 게 아니라 어떤 이유에 의하여 끊임없이 그 자리를 지키려고 노력을 하면서 시간의 총량을 채웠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같이 보실까요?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라고 시작합니다. 이거는 시간의 경과를 말하는 거예요.
오늘만 이 자리에 있었던 게 아니라 어제도 그제도 지난주도 있었던 거예요. 계속 자리를 지켜가면서 시간의 경과에 따라 시간의 총량을 채우고 드디어 무슨 날을 맞이한 거냐면 드디어 시간의 총량을, 자리의 총량을 채우다가 오순절 날을 맞이했다 이 말이거든요. 그리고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여 있다가 홀연히 성령을 만나는 사건을 경험하게 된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다. 이들은 왜 다락방에 모여 있었을까? 그것도 120명이. 여러분, 120명이 다락방에 모여 있으면 눈에 띄겠어요? 띄겠어요? 눈에 잘 띄겠죠. 근데 이건 미친 짓이에요. 왜냐? 예수님께서 막 3년간 움직이시니까 주변의 역학구도, 정치적인 권위구조를 가진 사람들이 쩔쩔매기 시작했습니다. 본디오 빌라도도 힘들고요, 헤롯 왕도 힘들고요, 율법사 바리새인, 대제사장, 유대 지도자도 힘듭니다. 지각 변동을 일으킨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못 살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따르는 자들을 다 쓸어버리고 싶은데 예수님 때문에 손을 못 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고 그들은 부활했다고 말하지만 시신을 치웠는지 눈에 보이잖아요. 절호의 기회입니다. 드디어 일망타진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자리에 있다면 절대로 120명이 예루살렘 모이는 건 미친 짓이에요. 남한산성 가야죠. 인제 가면 언제 오나 인제 양양으로 가야죠. 숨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도 목숨을 살릴까 말까 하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그들은 왜 굳이 굳이 예루살렘을 안 떠나고 있었을까? 그것은 당신의 스승님의 약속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나의 제자들아, 내가 너희가 약속한 그것이 너희들에게 임하기까지 너희들은 절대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마라. 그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에게 능력을 주고 세상 끝날까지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증인이 될 수 있는 능력과 힘이 될 것이니 걱정하지 말고 내가 너에게 약속한 그것이 임하기까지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이게 약속이셨어요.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주의 말씀을 대언하며 주의 마음에 의지하여 선포합니다. 여러분, 확신을 가지고 그 자리를 지키십시오. 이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이십니다. 주님을 만나는 시기와 성령 충만한 자리와 그 사연과 그 시기와 방법이 다를 뿐이지, 반드시 제가 오늘까지 목회하면서 눈으로 목도한 것은 예배자는, 기도자는, 주께서 부르신 자리를 즐겨 찾는 자는 반드시 주님을 만납니다. 반드시 성령 충만하게 됩니다. 반드시 그의 삶의 눈물을 주님이 닦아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제가 그 사실을 믿고 있고 제가 경험해서 오늘 선포합니다. 하오니 여러분, 이 약속을 붙드십시오. 제가 지난주에 하나님 우리를 사랑줄로 이끌어 가신다고 그랬어요. 마치 호세아의 부인인 고멜이 우리와 같아서 틈만 나면 왔던 세상으로 돌아가고 약속 잃어버리고 믿음 잃어버리고 오르락내리락거리고 엉망진창이고, 그런데 호세아서 11장 말씀처럼 내가 너희를 사랑줄로 싸매어 어떤 상황에서 너를 붙들고 지금까지 끌고 왔고 끝까지 너를 용서하고 끝까지 너를 지킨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호세아서의 메시지예요. 내 백성이 지식 없어 망한다는 4장 6절 말씀은 다른 말이 아니라 이 하나님 마음을 모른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이 하나님 마음을 여러분에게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 마음의 끝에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는 사실을 선포합니다. 이 약속을 믿으십시오. 사도행전 2장 1절의 말씀, 무려 120명이 성령 충만을 받는데 이들은 한 일이 없습니다. 40일 금식 기도를 한다든지, 집을 팔아 건축으로 바친다든지, 사회봉사 400시간을 채웠다든지, 선교봉사 25시간을 채웠다든지 이런 거 없습니다. 이들이 한 일은 자리를 지킨 거예요. 주님이 말씀하셨거든요. 두려울 수 있다. 겁이 날 수 있다. 흩어지고 싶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 모든 문제를 뚫고 나갈 수 있는 성령을 선물로 줄 것이니 절대로 내 약속을 믿고 그 자리를 떠나지 말아라. 그 약속을 지킨 거예요. 그 감격적인 날이, 그 은혜 날이, 그 뒤집어지는 날이 내게도 임할 줄 믿고 그 자리를 지킨 거예요. 오순절에 이르기까지 그 자리를 지켰던 120 문도의 믿음이 이 시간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줄의 열매는 약속이고요, 믿음줄의 열매는 회개의 결단입니다. 본문의 말씀 37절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이다. 할렐루야. 우리는 믿음줄에서 믿음으로 출발을 합니다. 믿음에서 덕으로, 덕에서 지식으로, 지식에서 경건으로, 경건에서 사랑에 이르기까지 믿음줄의 역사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그 노정 속에서 베드로는 중요한 하나의 사건을 요구합니다. 너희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들의 죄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너희들 가슴 속에 있는 주님과 상관없는 모든 죄들을 토설하고 회개하고 성령을 선물로 받으라. 할렐루야. 성령은 선물로 주시는 은혜입니다.
그래서 제가 사랑줄과 믿음줄이 유기적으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줄로 우리를 이끌어가고 우리는 믿음줄로 따르는 겁니다. 사랑줄의 열매는 약속입니다. 믿음줄의 열매는 회개의 결단입니다. 이 스파크가 터지면 사랑줄과 믿음줄이 드디어 하나가 되는 거예요. 이 스파크를 통하여 사랑줄과 믿음줄이 주파수를 맞추고 하나님의 영광의 열매를 맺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약속을 붙드십시오. 그리고 그 약속의 장소에서 통렬하게 회개하고 성령을 선물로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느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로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할렐루야. 결국 믿어지는 믿음의 사건도 하나님의 선물이고, 결국 성령 충만도 약속을 믿고 끈기 있게 그 자리를 지킨 사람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믿음은 선물의 사건이고 성령 충만도 역시 선물의 사건이며, 이 믿음과 이 성령 충만은 목회자나 장로님 같은 중직자에 국한된 선물이 아닙니다. 이 말씀을 듣고 말씀에 반응하고 그 말씀이 자신의 말씀이기를 원하는 모든 자에게 주는 하나님의 선물이신 줄 믿고, 또 각 사람에게 주시는 개인적 선물인 줄 믿고 그 회개와 결단을 통하여 사랑줄을 붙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국 오늘 사랑줄 그 이후에 최종적인 열매인 사랑줄의 약속, 믿음줄의 회개의 결단을 다 말씀을 드렸고, 이 말씀을 이어가는 노정에 우리의 신앙생활의 이 노정의 중요한 메시지 하나를 더 여러분에게 나누려고 합니다. 믿음줄의 열매는 회상과 능력으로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같이 해주실래요? 믿음줄의 열매는 회상과 능력으로 나타납니다. 아멘. 40절이죠. 또 여러 말로 확증하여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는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잠깐 좀 봐주실래요? 여러분, 3,000명이 거꾸로졌으니까 합치면 3,120명이에요. 3,120명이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고 오로지 모이기를 힘쓰고 오로지 떡을 뗍니다. 이 이야기가 사도행전 43장 이후에 초대교회 출발로 나타나게 됩니다. 물어보겠습니다. 이거 기이한 일이에요? 당연한 일이에요? 매우 기이한 일입니다.
매우 기이한 일이에요. 어제까지 민간이었던 사람들이, 어제까지 주님을 따르지 않던 사람들이, 어제까지 십자가를 붙들지 않은 사람들이, 어제까지 신앙생활에 대해 일도 모르는 사람들이 갑자기 지금 교회를 세우고 가장 성숙하고 가장 수준 높은 교회의 진면목을 보여주는 거예요. 마치 그런 꼴이에요, 지금 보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 이 세상에 갑자기 일어나는 일은 없습니다. 제가 추가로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줄 끝에 약속이 있다. 믿음줄 끝에 회개의 결단이 있다. 하나님의 약속의 시간과 장소에서 회개와 결단이 맞으면 비로소 신앙이 열매를 맺는다. 아멘. 우리가 신앙의 열매를 맺는 자리는 선물인데 시기와 양상과 태도가 다르니까 어떤 사람은 물처럼 장기 시간을 통해 스며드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불처럼 성령 받는 사람이 있으니까 제가 직업적으로 이 자리에서 감히 여러분을 현혹하는 메시지 증거할 욕심이 없으니까, 그런 두려움이 있으니까 여러분에게 제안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약속의 땅의 믿음의 자리를 지키시라고요. 예배를 지키시라고요. 기도를 지키시라고요. 반드시 그리하면 그 약속의 땅에 약속의 날에 성령을 선물로 받으실 겁니다. 할렐루야. 자, 그렇다면 그 한날의 감격적 사건과 그 한날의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는 하루하루 산다 치고, 그럼 매번 있어지는 이 종교적 행위들의 제자도는 무슨 의미를 가질까? 이 3120명은 느닷없이 성령 충만을 받고 갑자기 멋있는 교회와 멋있는 성도가 된 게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3년 동안 쭉 훈련받았던 그 훈련의 제자도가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기름이 탁 떨어지니까 불이 붙은 거예요. 그래서 그 전에 배웠던 예비 동작들, 그 전에 배웠던 암, 그 전에 배웠던 순종, 그 전에 배웠던 신앙생활의 방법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니라 비로소 빛을 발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 모든 훈련의 날들이, 그 모든 연단의 날들이 축적되어져서 성령 충만을 받게 되면 그게 모든 게 능력으로 환원이 돼요. 누가복음 24장 27절 이하에서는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루살렘 떠나지 말라고 해서 다들 안 떠나고 있었는데 두 명은 못 기다리고 때려치자고 하고 엠마오로 내려간 거예요. 그래서 엠마오로 뚜벅뚜벅 내려가는데 어떤 분이 오셔서 이분들에게 말을 걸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대화를 하다가 이들이 과거에 선생님에게 3년 동안 배웠던 걸 다 까마득하게 잃어버리고 그게 의미 없고 헛고생했고 개고생했다고 생각한 그 모든 것이 확 회상이 되면서 능력으로 바뀌는 걸 경험을 해요. 읽어드릴게요. 그들이 서로 서로 대화하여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이 모든 과정을 거치는 노정 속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했던 은혜들, 그만한 가치와 의미들, 주님이 기뻐하실 만한 신앙적 내공들, 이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리고 개고생했다, 아무것도 아니었다, 낭망한 채로 엠마오로 내려가는 제자들에게 주님이 오셔서 그 귀한 말씀들을 조곤조곤 다시 설명해 주시니 그들이 잃어버렸던 것이 회상이 되고 회상이 되자 그것이 능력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들이 뭐라고 한 줄 아십니까? 어이 친구, 우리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세요. 그래서 목숨을 담보로 하고 결국 엠마오로 내려가던 발걸음을 돌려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복귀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줄의 열매는 회상과 능력의 열매로 나타나요. 믿음에서 덕으로, 덕에서 지식으로, 지식에서 경건으로, 경건에서 사랑에 이르기까지 주 안에 잘 훈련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훈련을 받은 사람들이었기에, 그렇게 훈련을 기쁘게 여기고 마땅한 일로 여긴 사람이었기에 사도행전 2장 37절 이하에 그들이 성령 충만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느닷없이 그 모든 로마의 외압과 유대 지도자들의 외압을 뚫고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를 세운 거예요. 아무 힘없는 자들이 느닷없이 세운 교회가 아니란 말입니다. 3년 동안 주님이 묵묵히 일을 행하시고 그 3년의 사역을 동행하고 함께 했던 그들이 결국 그 배움이 꽃을 피우고 그 배움이 능력이 되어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를 세우게 되었단 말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사랑줄 그 이후 약속과 회개의 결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줄로 우리를 싸매서 이끄시고 우리는 믿음줄로 믿음에서 덕으로, 덕에서 지식으로, 지식에서 경건으로, 그리고 경건에서 사랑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사랑줄에 약속이 있고 믿음줄에 회개하는 결단이 있습니다. 오직 성전을 사모하며 약속의 날과 시간을 기대하고 은혜를 받을 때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회개하는 결단으로 우리는 구원의 능력과 구원의 기쁨을 마음껏 누리게 됩니다. 사랑하는 한빛가족 여러분, 삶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배신할 때가 많지만 우리 주님은 우리를 배신하는 분이 아니시기에 그분이 주신 약속을 붙들고 예수님의 120문도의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을 지켰던 것처럼 주께서 부르신 기도 자리를 지키시고 주께서 부르신 제자 영역의 자리를 지키시고 그리고 실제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주님을 향하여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힘든 인생 하나님의 은혜로 뚫어내고 보람과 열매가 있는 그 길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